테슬라 주식 절대로 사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장기투자 채널 장기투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주식을 사면 망하는 이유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자극적인 제목으로 영상을 시작했는데요. 죄송합니다. 관심을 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거짓은 아닙니다. 단기간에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이라면 절대로 테슬라 주식을 사면 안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테슬라 주식을 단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변동성입니다. 이 차트는 지난 이십여 년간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 변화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이천 년 닷컴 버블 때 주가가 정점을 찍은 후 십 년 동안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이천팔 년에 서브프라임 사태로 촉발된 글로벌 금융위기로 인해서 큰 하락을 겪은 후 꾸준히 우상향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차트만 보면 지난 십 년, 이십 년 동안 에스앤피 오백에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은 큰 돈을 번 사람이 많았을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차트의 주름, 즉 변동성을 견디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 차트를 조금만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깊은 주름이 더 자세히 느껴지실 겁니다. 이런 주름이 있기 때문에 이 주식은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것입니다. 어느 지점을 찍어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크면 클수록 내가 사면 내리고 내가 팔면 오르는 느낌을 더욱 많이 받게 됩니다. 원래 주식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가 망할 일은 없음에도 에스앤피 오백의 변동성을 인내하며 장기 투자를 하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는 지난 육 개월 동안의 에스앤피 오백과 테슬라의 주가 변동을 비교한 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주름이 무색할 정도로 테슬라 주식은 미친 듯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미친 듯한 변동성을 자랑하는 주름에서 단타로 사고팔기를 하면서 멘탈을 유지하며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얼마나 있을까요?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오를 텐데요. 적어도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엄청난 투자 귀재였다면 유튜브에서 이런 주식 관련 영상을 클릭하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가지 많은 나무입니다. 그렇기에 항상 각종 구설수에 휘말리며 여러 언론에서 보도되곤 합니다. 비트코인 논란, 도지코인 논란, 유상증자 등등. 심지어 이번 분기 실적은 역대 최고 실적이었지만 주가는 하락하는 일도 생겼습니다. 탄소 배출권과 비트코인으로 낸 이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이유로 말이죠. 이렇게 가지 많은 나무이기에 각종 공매도 세력에 의한 공격을 받기도 합니다. 어떻게든 주가 하락의 이유를 찾아서 끼워 맞추려는 세력들이 많이 있다는 말이죠. 테슬라 공매도 비율은 전체 유통 물량 대비 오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구글, 영 점 오이, 애플 영 점 오, 아마존 일 점 영육 퍼센트에 비해서 공매도 물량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심각한 점은 최근의 하루 거래량 중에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공매도 물량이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공매도란 주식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법입니다. 이렇게 코앞이 낭떠러지일지도 모른다고 각종 언론에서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는 롤러코스터를 타며 높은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단기적인 수익을 내기 위한 마인드로 테슬라 주식을 사서 이익을 낼 수 있을까요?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하락을 견뎌내지 못하고 금세 손절하고 말 테니까요. 저는 지금까지 테슬라 주식을 단기적으로 접근하면 안 되는 이유를 말해왔습니다. 이는 테슬라 주식이 단기적으로 하락할 것이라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하락할지 상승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저 저마다 근거를 가지고 자신의 결정을 밀고 나갈 뿐이지요. 하지만 저 장기투는 테슬라를 장기 투자해야 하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저의 기준에서 말이죠. 지금부터 오 년 뒤, 십 년 뒤의 테슬라 예상 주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같은 성장주는 피에스알 멀티플로 예상 주가를 계산하는데요. 피에스알 멀티플로 예상 주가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피에스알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피에스알은 시가총액 나누기 매출로 구합니다. 즉, 시가총액이 기업이 일 년간 벌어들이는 매출에 비해서 몇 배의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이죠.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면 주가 나누기 알피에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알피에스란 매출 나누기 발행 주식수로 구합니다. 따라서 알피에스는 한 주당 얼마의 매출을 벌어들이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에스알은 한 주당 벌어들이는 매출에 비해서 주가가 몇 배의 프리미엄으로 거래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가는 피에스알 곱하기 알피에스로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상 주가를 구하고 싶으면 미래의 알피에스, 한 주당 벌어들이는 수익을 예상해보고 미래의 프리미엄, 기업에게 부여될 미래의 프리미엄도 예상을 해본다면 예상 주가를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표는 시킹알파라는 사이트에서 가져온 예상 매출 자료인데요. 월스트리트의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해놓은 실적의 평균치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의 예상 매출은 이백이십오 billion 달러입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 테슬라의 예상 매출은 삼백팔십구 billion 달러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수적인 핀박스 예상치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 이백 billion 달러, 이천삼십 년은 삼백이십사 billion 달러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 장기투는 보수적인 수치인 핀박스 예상 수치로 예상 알피에스를 구해보겠습니다. 매출을 주식수로 나눠주면 한 주당 벌어들이는 매출인 알피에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의 예상 매출인 이백 billion 달러를 발행 주식수로 나눠주면 이천이십육 년의 예상 알피에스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삼십 년 예상 매출인 삼백이십사 billion 달러를 발행 주식수로 나눠주면 이천삼십 년의 예상 알피에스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테슬라의 현재 발행 주식수는 구억 육천삼백삼십삼만 주입니다. 물론 미래에 유상증자를 하면 주식수가 늘어나서 알피에스가 줄어들게 될 것이고, 반대로 자사주 매입을 한다면 주식수가 오히려 줄어들어서 알피에스가 늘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므로 현재의 발행 주식수를 활용해서 알피에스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예상 매출은 이백 billion 달러이므로 여기에 구백육십삼 점 삼삼 밀리언을 나눠주면 이천이십육 년의 예상 알피에스는 약 이백팔 달러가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삼십 년의 예상 알피에스는 삼백이십사 billion 나누기 구백육십삼 점 삼삼 밀리언을 하면 이천삼십 년 예상 알피에스는 약 삼백삼십육 달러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예상 알피에스에 미래에 테슬라에게 부여될 프리미엄인 예상 피에스알 수치를 곱해주면 우리는 예상 주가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미래에 테슬라에게 부여될 프리미엄을 예상하기 위해서 과거에 테슬라에게 부여됐던 피에스알 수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테슬라의 피에스알은 일 점 오에서 이십삼까지 다양한 수치가 부여됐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테슬라의 피에스알은 매출 대비 열다섯 배의 피에스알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같은 산업군에 속한 기업들의 피에스알은 다음과 같습니다. 니오, 샤오펑, 리오토와 같은 전기차 기업들은 테슬라와 비슷한 피에스알을 부여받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전통적인 내연기관 자동차 산업에 속해 있는 도요타, 지엠, 포드와 같은 기업들은 일 이하의 피에스알 프리미엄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에스앤피 오백에 속한 기업들의 평균 피에스알은 삼 점 영오 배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성장성이 완전히 사라져서 에스앤피 오백의 평균 피에스알 프리미엄 정도만을 부여받는 경우를 말이죠. 이 경우는 지금의 테슬라 주가가 백 달러대로 떨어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경우 이천이십육 년 예상 주가는 육백이십사 달러, 이천삼십 년의 예상 주가는 천팔 달러로 계산되게 됩니다. 지금의 주가가 오백팔십 달러대이니 십 년을 기다려서 칠십삼 퍼센트 수익이라면 은행 이자보다는 낮긴 하지만 위험성을 감수하면서까지 이 주식에 투자를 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최선을 기대하되 최악의 경우도 대비는 해야 하기 때문에 한번 계산해 보았습니다. 아무튼 최악의 경우에도 십 년을 기다린다면 어느 정도 수익은 얻을 수 있겠네요. 피에스알 프리미엄이 절반으로 폭락한 경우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말은 지금의 주가가 이백 달러 후반대로 떨어진다는 소리와 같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테슬라의 훌륭한 성장성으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주가는 현 주가 대비 이 점 팔 배 상승을 한 천육백육십사 달러가 되게 됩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현 주가 대비 사 점 육 배 상승한 이천육백팔십팔 달러를 기대할 수 있게 되죠. 저 장기투가 생각하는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이자 가장 보수적으로 본 시나리오인데요. 앞으로 테슬라 성장성이 다소 둔화돼서 피에스알 프리미엄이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열 배의 프리미엄으로 거래될 경우입니다. 현 주가로 계산해보면 사백 달러로 주식이 폭락한 경우와 비슷한 상황이라 볼 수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주가는 현 주가 대비 삼 점 오 배 상승한 이천팔십 달러를 기대할 수 있겠고, 이천삼십 년의 주가는 현 주가 대비 오 점 팔 배 상승한 삼천삼백육십 달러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테슬라 성장성이 꺾이지 않고 오히려 더욱 높아져만 간다면 오 년, 십 년 후에도 지금과 같은 피에스알을 부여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저 장기투가 생각하는 최고 시나리오이긴 합니다. 이런 경우 이천이십육 년은 현 주가 대비 오 점 사 배 상승한 삼천백이십 달러를 기대할 수 있겠고, 이천삼십 년은 현 주가 대비 팔 점 칠 배 상승한 오천사십 달러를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보면 어떤 최악의 시나리오를 적용하더라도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 장기투의 기준에서 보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단기적인 이슈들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장기적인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테슬라 단기로 접근하지 마세요. 장기로 접근하세요. 이상 장기투였습니다.